안녕하세요, 여러분. HealingSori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죠? 반갑습니다. 요즘 너무 덥다 보니까 아주 최소한의 활동만 하면서 하루하루를 버텨나가고 있습니다. 힐소에게 있어 최소한의 활동이란 무엇인가? 매일 빼먹지 않는 건 청소기 돌리기? 문을 자주 열어놓으니까 바닥이 금세 더러워져요. 하루만 안 돌려도 걸어 다닐 때 미묘하게 먼지가 쌓여가지고 뭐랄까 막 흐스 <laughs> 이런 느낌 아세요? 그래서 아무리 더워도 아침에 환기를 하면서 청소기를 돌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침을 먹어요. 아점이죠. 요즘 건강하게 먹으려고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고 양배추즙을 마셔줘요. 완전 어른이죠. 사과 포함 안 된 거. 양배추, 올 양배추즙을 마시고 두부 먹고 그 다음에 바나나나 토마토, 얘네들은 공복에 먹으면 안 좋대요. 그래서 단백질을 먼저 섭취해주고 그 다음에 과일을 먹어요. 그리고는 일을 하죠. 녹음일 같은 경우는 에어컨이나 선풍기 없이 해야 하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지금도 이 힐소 라디오를 녹음을 하려고 지금 완전 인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더운 데에서 녹음을 하고 나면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져요. 식욕도 없어요. 말도 하기 싫어요. 그러다 보면 뭔가 의욕이 안 생기기 때문에 제가 요즘 업로드가 없었습니다. 네. 바닥이랑 한 몸이 돼가지고 영상 보고 뉴스 보고 워낙 또 볼거리들이 많다 보니까 뭔가 깊이 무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할 일이 없어지더라고요. 아, 내 뇌가 한 10%나 기능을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요즘에는 책을 다시 꺼내서 읽고 있습니다. 얘도 읽고 싶고 욕심은 많아가지고 쟤도 읽고 싶고 조금씩 조금씩 건드리다 보니까 여기저기에 책들이 널브러져 있어요. 침대맡에도 지금 다 못 읽은 게 한 3권 정도 있고 소파에도 항상 상시로 2권 정도 있고 그런 와중에 제가 각 잡고 한 권을 끝내는데요. 바로 가장 단순한 것의 힘이라는 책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미니멀 워크, 일의 결과가 좋아지는 기적의 버리기 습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책 표지에. 제가 버리는 걸 잘 못해요. 보셨죠? 제 예전 영상에서. 추억이 있는 물건들은 당연하고, 우리가 먹기 위해서 운동한다처럼 새로 사기 위해서 비운다, 버린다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랑은 조금 멀거든요. 그래서 좀 미니멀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보려고 이 책을 읽게 됐습니다. 물론 동의하는 부분도 많고, 어? 이거는 좀 어렵겠는데? 하는 부분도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 비워야 하는 물건에 별 애정 없는 물건에 속하는 걸로 로고 찍힌 기념품, 쇼핑백, 비닐봉지, 각종 빈병, 양말처럼 짝이 안 맞는 물건, 이런 것들을 예로 들으셨는데, 저는 쇼핑백이랑 비닐봉지는 잘 모아둡니다. 특히 큰 비닐봉지 있잖아요. 큰 비닐봉지는 그냥 비닐로 버리기보다는 비닐 쓰레기를 모아서 분리수거를 하잖아요. 그때 활용하면 좋아요. 그래서 꼭 모아두고 있고, 쇼핑백은 당근거래 같은 거 할 때 <laughs> 너무 좋아요. 가끔 활용을 하고 있는데 꼭 얘가 필요하면 없잖아요. 그래서 사이즈별로 이런 것들은 잘 모아두고 있어요. 그리고 각종 빈병은 요즘 파스타병도 그렇고 음료수병도 유리병이 너무 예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식물 수경 재배하는 걸로 많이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몇 개만 같은 모양으로 모아두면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양말 같은 경우는 여러분 진짜 모르셨을걸요? 아니, 양말은 왜 없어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짝을 잃어버렸으니까 그런 것들은 버렸었거든요. 근데 수면 양말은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이게 방충망 청소할 때 양말을 활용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처음 해봤거든요. 비가 오니까 방충망에 있던 먼지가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창틀이 너무너무 더러워. 그래서 방충망 한번 청소를 해야겠다 하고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수면 양말을 활용하셔가지고 해봤더니 너무 좋더라고요. 되게 더러워요. 그냥 버리기 전에 청소를 꼭 한 번씩 하고 버리시면 좋습니다. 참고로 물티슈 쓰고 버릴 때 창틀 한번 이렇게 쓱 대충 닦고 버리면 더 좋아요. 이거 몰랐죠? 굳이 각 잡아서 창틀 청소하려고 하지 않고 물티슈 쓰다가 버릴 때 그걸로 한번 탁 닦아주면 조금 조금씩 청소가 되고 좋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 책을 읽고 나서 제가 한 가지 대대적으로 실천한 게 있는데 바로 책상 정리입니다. 여러분 인턴이라는 영화 보셨나요? 거기에 앤 해서웨이가 패션 회사 CEO로 나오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70살의 로버트 드니로가 인턴으로 들어가게 돼요. 퇴직을 하고 나서. 앤 해서웨이 회사에 제품들이 당연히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한 책상에 제품들이 엄청 많이 쌓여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인턴으로 들어온 로버트 드니로가 어느 날 그거를 싹 치워줍니다. 그걸 보고서는 앤이 이래저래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함박웃음을 확 지으면서 이번 주에 일어난 일 중에 가장 기분 좋은 일이다 라고 얘기하거든요. 뭔가 이렇게 묵은 체증이라고 하죠. 그게 탁 없어지는 느낌? 그래서 바로 제 책상을 봤습니다. 난리야. 별게 별게 다 있어. 무슨 도라에몽 주머니야. 불필요한 것들은 다 정리하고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다 공간을 마련을 해놨습니다. 원래 일할 때 외에는 책상에 안 앉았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는 책을 읽을 때도 노트북을 할 때도 책상에서 하고 있어요. <laughs> 아주 큰 변화죠? 사람은 자신이 자유롭다고 느낄 때 가장 생산적이고 창의적이 된다고 해요. 하기 싫은 일이 있을 때는 주변의 공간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약간의 자유를 찾게 되면서 능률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 시험 기간에 괜히 막 너무 재밌는 것들이 많고 책상 정리를 하고 싶잖아요. 그렇게. 그게 다 이유가 있던 거였어요. 맞죠? 여러분, 지금 당장 한번 책상을 보세요. 만약에 저처럼 엉망이었다면 이거 딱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뭔가 되게 개운한 느낌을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또 기억에 남았던 문구가 뭐 있냐면, 아침형 인간이 되고 싶다면 무리해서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괜찮다. 다만 하루의 마감을 앞당겨보자. 지친 몸과 마음이 누그러질 것이다. 왜 성공한 사람들이 아침형 인간이 많다고 그러잖아요. 아침 일찍부터 하루를 생산적으로 보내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진짜 안 돼요. 그냥 다시 태어나야 되거든요. 나는 그냥 전생에 올빼미였던 것 같아. 한 두세 시 정도 되어야 잠이 오기 때문에 어떻게 해도 아침형 인간의 삶을 꾸준히 이어가는 게 안 되더라고요. 일찍 일어나야 돼. 그래야 성공한대. 항상 <laughs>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약간 관점을 바꿔서 하루에 마감을 조금만 당겨보는 거는 이거는 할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2시에 마무리할 거를 1시에 하려는 그런 미세한 노력을 <laughs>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밑줄 쳐놨던 내용은 부담스러운 일을 거절하는 것 이었는데요. 바로 아래 문장에 거절하지 못하고 받아들인 자신의 잘못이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 문장에 밑줄을 쳤습니다. 사실은 딱 읽자마자 반감이 좀 들었어요. 아니, 왜 내 잘못이야? 회사에서 상사가 시키면 어쩔 수 없잖아. 그게 맞는 건 줄 알고 살았고 거절이라는 옵션은 나한테 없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도 물론 거절이 쉽지는 않지만 이것저것 들어오는 거를 다 맡게 되면 남한테는 좋은 사람일 수 있어도 나한테는 결국 좋은 사람이 되지 못하더라고요. 내가 너무 괴로워지잖아. 장기적으로 오래 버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물론 쉽지 않겠지만 아니요, 못합니다 라고 예의 있게 <laughs> 이렇게 말고 <laughs> 예의 있게 솔직하게 이래이래해서 가능하지 않다 라고 거절하고 지금 나한테 중요한 일에 집중하는 것. 미니멀 워크에는 단호함이 필요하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현재 상태가 몸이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은 명백한 욕심이다 라는 문장이 있었거든요. 일을 잘하는 좋은 사람이고 싶은 욕심일 수도 있겠고 인정받고 싶은 욕심일 수도 있겠고 프리랜서라면 돈을 더 벌고 싶은 욕심일 수도 있겠죠. 그 욕심이 필요하지만 선을 잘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저도 최근에 조금 큰 프로젝트를 맡고 나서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항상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 아, 나는 안 돼, 안 돼. 이게 아니라 도전을 멈추면 안 된다. 도전을 해야 된다. 해서 맡았는데 부담이 되고 잘 안 되고, 아, 혹시나 이게 리젝되지는 않을까 막 걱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야, 이거 마음에 안 든다고 싹 다시 해달라고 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걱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결과적으로는 잘 통과가 됐는데 그 과정이 쉽지가 않았어요. 마음의 혼란이 너무 많이 일었어요. 도전하는 삶이 아름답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계속 우리가 적절한 긴장감은 유지해줘야 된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 정도로 걱정을 할 거면 <laughs> 다음엔 안 하는 게 좋겠다. 거절을 할 수도 있지. 거절하는 것도 실패나 패배가 아니라 나를 위한 하나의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이 조금 더 공감이 갔던 것 같아요.
요즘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안 좋은 뉴스도 너무 많고 바이러스는 끝나는 둥 싶더니 다시 또 엄청 치솟아 오르고 인간관계도 그렇고 경제도 어렵고 근데 어떤 곳에서는 또 전쟁을 하고 있고 환경오염에다가 너무 암울하다. 근데 설상가상으로 제가 최근에 병원에 가서 피검사를 했는데요. 좀 안 좋게 나온 거예요. 약을 처방받으러 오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이 나이에 무슨 벌써 약을 먹어. 아니 그러면은 몇십 년을 먹어야 되는 거야 <laughs> 대체. 암울해. 즐거운 일이 없어 싶었는데 마음을 다잡았어요. 어제 6km를 조깅을 하고 왔고요. 와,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6km를 걷고 뛰고 왔어요. 거의 안 움직이는 거 아시죠, 저? 근데 오늘 의외로 되게 개운해요. 저 몸 아파가지고 못 일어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완전 씩씩하고요. 아침에 또 건강하게 차려 먹고 또 오늘 하루 할 일을 집중해서 건강히 보내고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좋아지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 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 완벽함이란 없다. 완벽할 수는 없다. 라는 것을 인정하고 오늘 노력해서 내일 조금 더 나아지면 되지. 오늘 별로란 소리를 들었으면 내일은 조금 더 낫네요. 라는 소리를 들으면 그걸로 됐다. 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네덜란드의 작가이자 홀로코스트의 생존자였던 코리 텐 붐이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걱정이란 오늘의 힘으로 내일의 짐을 나르는 것과 같습니다. 한 번에 이틀분을 나르고 내일을 앞서서 사는 것이지요. 걱정은 그렇게 내일의 슬픔을 비워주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갈 힘을 앗아갑니다. 네, 오늘을 살아갈 힘으로 쓸데없는 걱정은 하지 말고 온전히 오늘에 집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껴줘. 나도 같이. <laughs> 괜히 힘 뺏기지 말아요, 우리. 알겠죠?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